안녕하십니까, 임연웅 테크닉입니다. 자, 오늘은 활쓰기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직선은 없다 했지만 활을 좀 직선으로 써보는 방법. 직선이 아니더라도, 근데 우리가 직선을 써도 그게 직선이 아닌 거니까 직선이 아닌 거죠. 직선이 아니게 쓰려고 해서 직선이 아니게 되는 것이 아니라 직선을 써도 직선이 아니다. 한번 직선을 써봅시다. 우리가 어떻게 동작을 만들고 직선을 위해서 동작이 어떻게 움직여지는지, 저는 항상 생각을 해요. 이 악기는 우리의 음악을 방해하는 장애물이다. 우리의 음악을 표현하기 위해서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동작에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방해 요소다. 자, 순수한 동작, 우리가 어릴 때부터 많이 쓰던 동작을 악기에다 대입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보자. 악기의 동작을 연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자, 직선, 우리 직선 하잖아요. 그림 그릴 때 하고 글씨 쓸 때 하고 직선을 그려보면 되지. 자, 우선은 직선을 긋는데 힘 빼라. 힘 빼고, 힘 빼고, 눈을 치켜뜨니까 이상하네요. 힘 빼고 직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쉽지 않아요. 꿈틀꿈틀 되네. 손목을 안 써요. 이거를 활의 동작과 연관해서 신경을 쓰셔야 돼요. 우리가 직선을 긋는데 막 이렇게 손목을 활 쓸 때 손목을 쓰듯이 뭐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쓰지 않아요. 굳은 상태에서 직선을 긋습니다. 쭉. 나쁘지 않아. 근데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져? 몸이 움직이네. 팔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몸이 따라합니다. 또 우리 글씨 쓸 때 이렇게 쓰는 사람들 많잖아. 이렇게. 기울인 다음에. 왜? 직선을 쓰기가 애매하니까는 직선을 위해서, 결과는 직선이지만 처음부터 비튼다. 사선을 만들어 놓고 나의 사선의 움직임에 직선을 맞춘다. 활의 동작에 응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몸이 가네. 직선을 위해서 몸이. 팔은 고정된 상태에서 몸이 움직입니다. 애기들이 왜 자기들 장난감이랑 인형 가지고 막 이렇게 자기네 매직 가지고 쓰냐고. 이것도 애기들 거예요. 맨날 뭐라고 하는데 우리 인공지능들의 발달, 진화를 위해서 저희는 우리 애기들의 이런 장난감 소품, 학용품들을 얼마든지 쓸 각오가 돼 있습니다. 자, 다운 했으니까 뭐 해야 돼? 아, 몸이 가네. 이거 어쩔 수 없네. 몸이 가네. 우리가 저기 뭐야, 칼 가지고, 커터칼 가지고 물건을 자를 때 몸이 같이 움직이는 이런 현상과 같은 것 같아요. 자, 다운 했으니까 이제 up도 해야지. Down, up. 아, 몸이 더 움직이네, up은. Up. 팔로만 이렇게, 팔로. 몸은 굳은 상태에서 학생들 많이 그러잖아요. 막 팔만 움직이잖아.
뭐 나쁘진 않아요. 근데 통으로 움직인다. 통으로. 뭐 팔꿈치를 폈다가 구부렸다가 응용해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팔이 통째로 움직인다. 우리 활의 동작, 곡선의 움직임, 곡선의 절정, 뫼비우스의 띠를 그려보겠습니다. 바뀌는 순간 속도는 줄어요. 줄고, 자, 여기서 끝나면 인공지능이 아니죠. 소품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활에다가, 응? 어떻게 응용이 되는지 우리가 활처럼 잡았을 때 동작이 팔만 움직였을 때, 손목을 썼을 때, 아니야, 팔이 움직여야 돼. 팔이 통으로, 팔이 통으로 움직인다. Up도 통으로 움직인다. 어? 자, 이번에는 정말로 활에다가 활의 움직임을. 그리고 이거 중요해요. 우리가 글씨를 그냥 힘 빼고 막 날렸을 때가 있고, 어? 인, 공, 지 날렸을 때가 있고, 또박또박 쓸 때 약간 눌러요. 그죠? 무게를 실어서. 그렇다 힘을 주는 건 아니야. 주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 어느 정도 적당한 힘. 이게 힘 뺀다의 그 정답일 수 있어요. 내가 글씨를 또박또박 쓸 때 힘을 아예 뺄 건지 적당히 줄 건지 어느 정도 줄 건지 꽉 누를 건지. 원래 연필로 하면 좋은데 연필로 하면 이제 두께감이라든지 진하기가 막 바뀌니까. 근데 이제 안 보이더라고요. 카메라 안 보이니까는 적당히 또박또박. 아, 이 정도 누르는구나. 어? 이게 아니라, 어? 흐리게 아니라 또박또박. 요런 게 활이 줄을 누르는 힘 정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인. 요 정도 힘 주는 것 같아요. 요 정도. 딱 요 정도야. 또박또박 쓸 때 연필을, 필기도구를 누르는 팔의 힘, 필기도구의 그 끝에가, 눌리는 이 정도. 이거는 해봐야 되겠네. 그래도 제가 느낌으로 말씀드릴게요. 아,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 정도의 힘과 압력을 활로 해보겠습니다. 직선. 얘도 내가 볼 때는 팔이 움직이고 되게 손목이 움직이고, 뭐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아, 직선으로 갈수록 몸이 움직여야 돼. 몸이 따라가야 돼. Down, up. 아, up 힘들어, up 힘들어. 속도, 속도. 빨리, 빨리. 아, 이런 느낌? 천천히. 천천히 하면 조금 더 흔들리는 것 같아요. 그 활 방향. 이렇게 하고 직선을 그릴 수도 있고, 활을. 직선과 일치시켜서, 이 직선과 활의 이 기울기를 각도를 일치시켜서 그대로.
Up. 아, 요런 느낌. 응? 직선을 하라 그러면 직선을 거보면 되지. 응? 직선. 아, 요 정도 압력, 요 정도 압력. 더 눌러볼까? 더 눌러볼까? 더 눌러서. 아, 힘 빼고. 우리가 글씨를 또박또박 쓸 때만큼만 줘볼게요. 눌러볼게요. 아, 요런 느낌. 소리도 나네. 아, 소리도 나는구나. 이게 소리로 변하면, 악기를 통해서 소리를 변하면 이 소리가 쓱 소리가. 아, 음정과 첼로 소리가 난다. 뫼비우스의 띠 그려봐야지. 뫼비우스의 띠. 우린 아름다운 곡선의 절정. 뫼비우스의 띠. 여기 힘드네. 아, 여기 기술 필요하네. 아, 여기 기술 필요해. 그럼 여기서 준비해서 이렇게. 몸을 준비해서 이렇게. 아, 이거 괜찮네. 뫼비우스의 띠를 납작하게 만들면 그게 직선의 운동이다. 아, 방향 바꿀 때 연결하기가 기술이 필요하겠지만, 아, 속도가 주는구나. 멈추는구나. 딱, 딱, 딱. 이 공간을, 바뀌는 공간을 이용하고 인정한다. 속도가 0이 되는 순간을 인정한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짧은 활. 짧은 활은 팔 통째로 쓰면 안 나오잖아, 속도가. 결국은 손목과 손가락을 써야 되는데, 이럴 때 어떻게 되는지. 자, 직선이 있을 때, 직선을 기준점을 잡아놓고 짧은 활을 쓸 때 어떻게 쓰나, 어떻게 직선이 생기나, 짧게 써보겠습니다. 짧게. 16분표. 딱딱딱딱딱딱딱딱. 딱딱딱. 왜 이러지? 직선이 안 되네? 이렇게 직선이 되는 게 아니라 손목과 손가락, 사선이 됩니다. 사선. 어떻게 해야 돼? 아, 길게 쓸 때와 짧게 쓸 때가 팔의 각도랑 손목의 각도가 다르구나. 직선에 대한 개념이 다르구나. 아까 얘기했듯이, 악기를 기울여준다. 그러면은 직선이 되네. 일치하잖아요. 평행을 하자, 평행. 아, 평행. 뭔가 각도를 바꿔줘야 되는구나. 근데 짧은 음 나왔을 때 악기를 기울이고, 긴 음 나올 때 똑바로 놓고 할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이 각도가 있네. 이 각도, 이 각도. 이렇게 꼭 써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응용을 하고, 각도가 바뀌는구나. 이 각도를 바꿔줘야 되겠네. 아, 혹은 방향을, 아, 힘 빼니까 되네. 또 힘 빼니까. 아, 이래서 힘을 빼라고 하는구나. 힘을 빼. 팔에 힘을 빼. 직선이 되네. 아, 힘이 들어갔네. 힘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힘이 들어가니까 사선이 되네. 힘을 빼. 힘을 빼고 각도 조금 신경 써주면은, 아, 이게 직선이 되는구나. 이게. 넉넉히 놓고 각도 조절하고. 그러니까는 여러 가지 요소를 조합을 해야 돼. 조합을. 이렇게 되네. 이렇게. 뭔가 다른 느낌이야. 다른 느낌. 자, 여기서 끝내면은 인공지능이 아니죠. 자, 살짝 컷했다가 아닌가? 그냥 따로 찍을까? 응, 따로 찍자, 따로. 이런 직선의 운동을 팔의 방향, 몸을 써야 된다. 몸을. 직선으로 해서는 몸을 써야 되고, 짧은 음은 약간 각도가 조절이 필요하다. 악기든 조절이 필요하구나. 여기까지 하고 2부에서는 또 기발한 방법으로 인공지능의 테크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임연웅 테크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